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답변은 무료 답변이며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드리는 답변입니다.
임파이터님 질문드립니다.
먼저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비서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비서로 받을 수가 있고요. 이거 최근에 많이 바뀌어가지고 그 경찰청에서 오는 거 국민비서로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것만 해놓으면 따로 오는 건 없지 않아요. 왜냐면 벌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벌금 통지서라든지 이런 거 검찰하고 법원에서 오는 게 또 오기 때문에 그건 또 따로 알아보셔야 됩니다. 합의서 필요 여부 KKSK님.
먼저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피해 사실이 분명하다면 대물 피해를 물어주시는 게 맞고, 다만 다행히 인사 피해가 없다면 대물 피해에 대한 견적서만 받아오시면 됩니다. 원래 대물 합의는 합의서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견적서만 받아오시면 되고 영수증하고 견적서만 넣으시면 끝이에요. 다만 대인 사고가 발생했다면 그땐 얘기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모두다행정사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 월간 모두다를 운영 중입니다. 월간 모두다라는 말처럼 매달 제공자료가 추가가 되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꼭 이 영상 하단을 클릭하시어 네이버 카페를 통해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음주운전 운전면허 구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